안녕하세요. 나트랑 2일차입니다. 저희는 이제 준비하고 조식 먹으러 가볼게요. 조식입니다. 빵이랑 햄이랑 김밥, 스크 오름라이스도 있어 가지고 왔고, 그리고 베트남에 왔으니까 조식으로 쌀국수를 먹어줘야겠죠. 밥. 소시지 완전 소시지. 팝프리! 안녕. 저희는 지금 사막 투어 갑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양떼 목장 도착. 여기서는 40분 정도 투어 시간을 준대요. 똥을 엄청 많이 싸고. 양떼 목장 현실. 풀떼기 없으면 양들이 우리한테 관심도 안 줘. 아, 근데 너무 뜨겁고, 그리고 이거 버스에 줄 서려면 마지막으로 쓰십시오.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더워. 뜨거워. 안녕. 왜?
너 이거 노리고 있었어.
깜짝 놀랐음. 무서운데? 왜 이렇게 달릴 것처럼 갑자기 왜 이렇게 <laughs> 무서워. 뜨거워. 팝프리. 두 번째 장소 항라이 해변. 와, 야 저기서 해수욕하고 싶다. 너무 뜨거워 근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이거 하나, 둘, 셋, 세 개만 더 주세요.
너가 나 대신 시음회를 해줘. 어때요? 마이크가. <clears throat> 맛있어.
아니, 민재 거는?
맛있어? 화장실 급한데 여기 화장실은 도저히 못 가겠어요.
다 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그죠?
드셔보셨어요?
어, 네.
맛있죠?
네, 맛있다. 진한 와인.
에이, 잠시만.
몇 시간 만에 땀에 쩔어버린 얼굴. 드디어 밥 먹으러 갑니다. 점심 먹으러 가요.
가보자.
팝프리.
모닝글로리랑 파인애플 볶음밥. 투어에서 만나신 분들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Ready. 오! 맛있다. 맛있겠다. 어제 맛있다. 어제 음식 다 나옴. <laughs> 소심. 아, 나 아침 드시고 오셨어요? 안 드시고 오셨어요? 안 저 조식 먹고 왔어요. 기호대 여기가 튀김류를 잘하나?
팝프리.
커플티 환복 완료. 저희는 이 옷을 입고 투어를 돌 건데 그냥 엄청 쨍해 생각보다. 응. I love 나트랑. 나트랑 사랑해요. 나 드셔도 드셔도. 네. 핑크 당첨. 근데 다 핑크로 해주는 것 같아.
핑크로 해달라고 했어요.
아, 제가? <laughs> Oh yeah. 어떻게 타는 거지? 갑시다.
아, good, good.
Oh yeah, 아싸, yeah. 오! 사진 spot 도착. 지쳐버리신 유지연 씨. 팔이 너무 타요. 나 떨어뜨리는 거 아니겠지? 안 와요, 안 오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팝프리.
오씨, 대박이네. 근데 영상에서 경사가 별로 안 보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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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괜찮아.
우와, 오, 오.
팝프리. 들어가자. 우와. 아, 우와. 아, 왜 우리를 좋아하는 거야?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오늘의 마지막 포롱자이 사원입니다. 아, 근데 사막 투어하고 얼굴이랑 다 모래 범벅이에요. 진짜 긴팔 필수. 그리고 모래썰매 타실 때 마스크를 꼭 하십시오. 약간 리조트에서 버기 타는 기분인데? 우와. <laughs> Good. 투어분께서 진짜 열정적으로 사진을 찍어주시거든요. 근데 결과물은 저도 모릅니다. 팝프리. 저희는 지금 파파야 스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향을 맡을 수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나 이거 할까? 이거 냄새 좋아. 태양티 빼고 다 벗으라고 하더라고. Good job. 마사지 받고 오겠습니다. 진짜 파파야 최고였다. 따봉 드릴게요. 마사지 받으면 항상 머리가 부풀어요. 일단 저 해주신 마사지자분은 진짜 최고. 제가 전날에 미우미우를 갔잖아요. 근데 저는 파파야 스파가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지금은 저희 밥 먹으러 안토이라는 식당 갈 건데 거기 가서 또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안녕. 안 되나? 문 닫았나? 아, 아니야, 먹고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물어보자. Finish?
No, last order.
아, 오케이.
팝프리.
1 kilo how much? Jackfruit how much? 2만 동? Green mango 1, jackfruit 1. Jackfruit 이게 그 풍선껌 맛이 난다는. 근데 양이 어째 저기가 더 많아 보이네. 안토이가 영업이 10시까지인데요. 9시에 갔는데 안 된다고 해서 호암푹이라는 데로 왔습니다. 근데 저기도 사람이 왜 없어 배죠? 받아주겠죠, 저희? <laughs> 테이블 정리하고 있네.
왜 이렇게 정리하고.
식당이 다 문을 닫아가지고 슴모이 가든에서 배달시켰어요. 몇 분 남기고 시켰지? 한 2분인가? 엄청 치열한 싸움이었다. 팝플의 중심을 걷고 있는 우리. 꽤나 멋진. 우리 so beautiful이라고 한 것 같아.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면. 진짜. 역시 경기도 나트랑시. 까만. <laughs> 야, 근데 되게 뭔가 많아. 커. 행복해. 들어가서 빨리 세팅을 해봅시다. 우와, 엄청 풍성해.
근데 이거 안.
슴모이 가든 두 번째인데요. 일단 모닝 글로리 미쳤고요. 이거 코코넛 새우 시켰고요. 분짜 시켰고요. 반새우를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안토이에서 못 먹은 게 한이 맺혀가지고 슴모이 가든에서 시켰습니다. 소스를 준비를 안 했다고 유지현 씨가 옆에서 엄청 궁시렁궁시렁해요. 진짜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역시.
왜 난 이게 더 맛있는 거 같냐?
익는 거다? 내 말이 역시 반새우. 날 실망시키지 않아, 반새우. 어딜 가든 맛있었어, 반새우. 야, 분짜도 맛있다. 여기 진짜 한국에 특화되어 있어. 맛이. 코코넛 새우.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아니, 우리 엄마가 똥밭에서 고구마
팝프리! 밥 다 먹고 씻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체력이 이제 안 돼서 씻고 여기 보이는 이 그린 망고랑 jackfruit? 이거를 먹고 나트랑 3일차를 마무리할 예정이에요. 오늘도 너무 재밌었다. 근데 jackfruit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과일이라 했는데 원래 냄새가 이런 게 맞나요? 되게 꾸리꾸리한 시큼한 발냄새 나거든요. <laughs> 안녕. 후기는 언젠가 가져와 볼게요. 3일차 안녕. 유지한도 안녕.
안녕.